역대급 건조과일칩 18종 리뷰. 다양한 건조과일칩을 대용량으로 만나보세요. 꿀조합 간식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상큼함 가득, 딸기, 파인애플, 복숭아, 무화과, 사과를 한입에 즐겨보세요. 5% 할인된 16,800원의 건강하고 맛있는 동결건조 과일칩 100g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새콤달콤한 맛이 가득한 동결건조 미니 딸기칩 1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아이 간식, 베이킹 재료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새콤달콤 건강 간식 유기농 골드키위를 1+1 파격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 가득, 미용에도 좋은 말린 키위를 무첨가로 즐기세요. 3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신선한 18종 과일 야채를 동결 건조하여 영양을 가득 담은 믹스칩. 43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250g 넉넉한 용량의 건강간식으로 다이어트에도 좋아요. 사은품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, 파인애플, 복숭아, 무화과, 사과를 동결 건조하여 풍부한 맛과 영양을 그대로 담았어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맛과 건강.